안녕하십니까. 우리 모처럼 모였는데요. 자, 요번에는 우리가 애플 비전 프로에 대한 얘기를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보는 기사에 보면은 팔백사십만 원에도 없어서 못 산다 하는 그런 기사도 봤고요. 품절되려는 웃돈까지 붙었다 하는 기사까지 좀 봤는데, 자, 지금 그 기사 중에서 두 가지 인상적인 어떤 씨이오들의 반응이 있었습니다. 첫 번째는 뭐냐면 샘 올트만의 비전 프로는 아이폰 이후 가장 인상적인 기술이다. 요런 반응과, 두 번째는 그 일론 머스크의 아직 완성이, 완성된 느낌이 들지 않는다. 나에게는 감동적이지 않다 하는 얘기들이 있었는데요. 자, 지금 애플 비전 프로에 대한 반응들이 어떤지, 경험이 어떠신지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. 홍프로님 한번 좀 보셨어요?
아, 비전 프로가 아, 일월 사일이었나요? 처음 발표한 게? 그때만 해도 사실은 저는 야, 이거 뭐 되겠어 라는 생각했어요. 근데 최근에 챗지피티를 얹으면서 오, 이건 그 당시에도 인공지능하고 결합이 되지 않으면 메타버스가 제가 보기에는 좀 꺼져가는 불인데 어, 크게 각광받지는 않지 않겠나 생각을 했는데, 뭐 생성형 에이아이가 얹혀지면 얘기가 달라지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요즘은 좀 생각이 바뀌었습니다. 그렇지만 아직도 수요 측면에서는 일반인들이 뭐 메타버스라든가 에이알, 브이알 이쪽에 어, 관심이 많은 사람들이라면 수요가 좀 있겠지만 일반인들에게 가령 스마트폰처럼 누구나 쓸 수 있는 이런 거로 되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 어, 좀 하고 있습니다.
음. 김프로님은 혹시 영상 좀 보셨어요?
예, 저기 좀 관심 있게 좀 봤었는데요.
네.
일단은 좀 이제 가격을 좀 봤어요. 이게 이제 처음 나온 제- 제품은 아니잖아요. 그렇죠? 그러니까는 뭔 말이냐면 이제 애플에서는 처음 나온 거지만은, 예, 그래서 기존의 뭐 소니 제품이라든지 메타퀘스트에 비해서 한 열 배가 넘는 가격이 어떤 대중화의 걸림돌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, 지금 아마 사전 청약을 받는 거 사전, 그래서 이제 그 상태인데도 이제 이십만 대 이상 지금 주문이 있었다고 하고, 앞으로도 몇십, 몇백만 대가 팔릴 거라는 얘기, 이십만 대를 훨씬 넘어설 것 같아요.
아, 메타, 아, 아, 메타의 퀘스트, 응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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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올해 뭐 전망 한 육십만 대를 바라보고 있거든요.
아, 그래요?
네.
아마 이제 뭐 소니를 넘어설 거로 생각을 합니다. 그런데 일단은 이제 우리가 가성비를 생각했을 때는 이제 수요가 많지 않을 거라고 일단은 생각을 했었고요.
음.
그러나 이제 결국은 앱이 문제겠죠. 그렇죠? 그래서 이제 그 앱이 이제 유튜브라든지 이런 조인이 같이 되면은 훨씬 더 거기 판매량이 늘 걸로 보입니다.
개인적으로는 머리에 뒤집어 쓰는 걸 안 좋아해서 무조건 이런 기기는 안 된다라는 저의 선입견이 있었는데 요즘 나오는 앱들 보면 어떤 사람들은 그거 뒤집어 쓰고 식사까지 하더라고요. 그 인상적인 앱은 뭐였어요, 홍프로님?
글쎄요, 어, 식사까지 해요.
어.
아, 저도 머리 뒤집어 쓰고 뭐 사실은 어, 이어폰 쓰는 거조차도 별로 좋지 않은데 저 같으면 안 쓸 것 같아요.
그렇죠. 네.
어, 아니 지금 어, 미국에 나오는 영상들 보면 운전하는 사람들이 그 뒤집어 쓰고 운전하는 것도 있었고요. 각종 사례들이 지금 그 엄청나게 올라오고 있어요. 그 사례들이. 어, 그런 거 못 보셨구나.
네.
어. 자, 여기서 뭐라 그럴까? 다른 어떤 제품하고 좀, 어, 이건 좀 차별 있어서 될 것 같은데? 하는 그런 포인트들이 혹시 있으셨나요?
저는 생성형 인공지능이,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까지 챗지피티를 쓸 때 처음에 글로 쓰다가 뭐 말로 하고 이렇게 편리해지고 있지만 그 비전 프로에서는 보이는 것으로 그냥 내가 시선을 두는 것으로 바로 인공지능이 동작을 해서 한다라는 면에서는 어 이거는 참 좀 다른 차원이다. 그거는 굉장히 좀 가치가 있다 생각이 들었어요.
그 데모에서도 보면 눈동자 이렇게 가서 자기가 집중하는 거 보니까 앱이 활성화되는, 어, 저도 그런 거 보면서, 어, 와, 이거 신기한데?
네. 네.
아, 그거는 굉장히 오래됐어요.
하는 생각을 했거든요.
그 기능은. 그렇게 해서 오에스가 작동, 동작이 되는 거거든요.
어, 어,
그래서 저는 실제로 한 삼, 사 년 산업대전에 가서 한번 실험도 해봤었거든요.
어.
그래서 내가 원하는 거기 부분을 집중을 하면 거기에 동작이 되는. 근데 앞으로 제가 볼 때는 이게 산업 분야 개인적 어떤 게임이라든지 아니면 프로그램 작동 이런 면에서 개, 개, 개인적으로도 사용이 되겠지만 산업적 측면에서 더 환영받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봐요. 왜, 왜 그러냐면 우리가 실제 사물을 가지고 동작을 시연해 볼 수 없는 어떤 대상들이 있을 거예요. 특히 의료 분야라든지 이런 쪽. 그쪽에서도 이게 활용이 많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
어쨌거나 두 가지 우려가 다 있는 거죠. 성공할 것 같다는 거와 아니면 두 번째 케이스로는 <clears throat> 전기차 같지 않은, 즉 그 얼리 어답터들이 다 소비한 다음에 뜸하지 않을까 하는 그 전기, 전기 자동차의 지금 상황이 그렇지 않습니까? 그런 현상이 벌어질 수도 있겠다 하는 두 가지 그 전망이 있는데, 어, 우리 홍프로님은 어떻게 보세요?
어, 저는 일단 애플빠들이 초기에 사고 나면 그 다음에 <laughs> 그 구매 수요가 뒷받쳐 줄까? 스마트폰은 뭐 모든 사람들이 다 쓸 수 있는 그런 거지만 어, 저만 해도 전기차 안 사고 싶거든요. 어, 똑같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저는 강해요.
음.
저는 이제 반대로 생각하는 게 이게 이제 어느 정도 대중화가 되면 가격이 다운 돼야 된다고 봐요.
김프로님. 그렇죠. 그렇죠.
지금 애플이, 예, 애플이 지금 뭐 갤럭시에 비해서 훨씬 더 고가잖아요.
가격은 내려가겠죠.
뭐 다운도 안 해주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 전세적으로 잘 팔리는 걸 보면 제 생각에는 애플의 한 두 배 이내 가격, 애플의 두 배 이내 가격이면 저도 구매를 고려를 해볼 것 같아요.
음. 아마 올해 말 정도면 아마 두 분의 전망이 어, 어느 쪽으로 갈지 한쪽 그 홍프로님과 김프로님의 좀 그 전망이 엇갈렸는데 요 답이 올해 말 정도면 나타나지 않을까?
올해 아닐 수도 있죠.
<laughs> 네.
그렇죠? 어, 좀 이제 수요가 뒷받침돼야 되니까.
거기에 어, 기존에 나왔던 거와는 좀 다른 어떤 부분들은 그 pass-through라 그래가지고 그 사용자가 바깥을 그대로 볼 수 있는 그 환경에서 오에스들이 동작하는 이런 것들과 지금 그 애플 워치에서도 동작하는 거지만 이렇게 손가락 마주치면 동작하는 그런 인터페이스가 있는데 그런 것들 뭐 해서 오감이 다 동원되는 어떤 인터페이스와 그리고 화면 화질에 대해서는 엄청난 반응이더라고요. 뭐 놀랍다 뭐 이런.
놀랍니까?
예.
예.
그래서 그 결과가 어떻게 될지 한번 그 어, 보도록 하겠습니다.
정말 증강현실이 되면 정말 내 옆에 사람이 있는 것처럼 그 실존하는 인물이 아니어도 그렇게 느껴지더라고요.
음. 음.
예.
예, 거기에 또 뭐가 있냐면 페르소나라는 기능이 있어요.
음.
자기를 썩 닮게 이렇게 아이콘 그 이미지 아바타를 갖다가 임- 동영상으로 해가지고 어, 말하는 거와 손짓까지도 그대로 따라하는 정말 페르소나입니다.
아바타처럼. 음.
그런 어떤 기능들은 정말 놀랍다라고 하는 반응들이 많아서 역시 애플이 만들면 좀 다르구나 하는 부분도 있었어요. 네.
그러니까 그 자기가 선, 첫 선두주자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상용화를 한다 그럴까? 이미 다른 회사에서 만든 제품들이 있었고, 근데 그 회사들은 상용화에 실패한 거죠. 고가 때문에. 그런데 또 이제 어느 정도 가격을 맞추면서 이걸 해, 해 나가는 애플이 놀라운 거죠.
네, 어쨌거나 혁신적인 제품이라고 애플이 내놓은 이 어, 애플 비전 프로 과연 어떻게 될지 우리 향후에도 좋은 앱이 나오면 또 소개하는 걸로 하고요. 일단 여기에 대한 얘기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